안녕하세요, 키즈스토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와이파이를 연결하거나 로그인을 하실 때 키보드가 나오지 않아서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으실 텐데 그 경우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입력하시고자 하는 창을 그대로 들어가신 후에 키보드가 안 보이신다면 오른쪽 하단 화면을 보시게 되면 작은 키보드 그림이 있습니다. 그 버튼을 누르시면 키보드 변경이라는 안내 창이 나오게 되는데 거기서 한국어, 구글 한국어 입력기를 눌러주시면 키보드가 다시 보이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